고등어가 확실히 잘 물구만, 형님. 형님, 대답을 안 해요, 이제.
나는 고등 없는데.
아, 저 쿨러 다 채워간다 이제.
어? 나는 이제 고등 없는데.
고등어 없어? 고등어가 좋아, 고등어가.
나는 칼치로 잡아야 되겠다. 어이구야.
작아.
가져라.
<laughs> 빠져라, 빠져.
왜씨 나는 다 빠지고 한 마리 올라오는데 그거는 세 마리나 올라오고 네 마리 올라오고 그래.
아이, 세 마리 아직 멀었어.
아이씨.
고등어도 있다요. 고등어, 고등어.
뭐야, 다쳤잖아. 아이씨, 고등어 한 마리 잡았는 거 저거 썰어야 되나?
에이, 하나 빠졌네. 고등어다, 고등어, 이.
야, 씨, 돈 사간다.
왜 그래, 형님?
나도 씨발 10마리 다 태워보자. 9마리 한번 태워보자.
태워보시오, 태워봐. 한번 찍게.
한번 태보자. 씨.
한번 찍어봅시다. 성주에서 청미만 키우다가 깔치낚시 오신 분. 고기가 안 문다고 씨발씨발 하다가 고기가 문게 지금 이제 입이 째져가지고 이 낚싯대 들지를 못해, 들지를 못해, 들지를 못해. 힘이 없어가지고.
아이,
빨리빨리 하셔. 나도 고기 잡아야 돼. 아, 또 어디로 가 또. 아, 진짜. 어우, 좋아. 삼지. 얼굴은 조금 잘생겨 보이고. 그것도 뭐가지는 왜 풀어. 빨리빨리 하라니까.
아씨, 좀 마. 이쁘게 찍어주세요.
그래, 후딱후딱 해. 두 마리, 세 마리. 지금 어두워져 가지고 집어던 켠지 30분도 안 됐습니다. 1시간도 안 되고 고기가 집어대서 완전히 줄을 타고 있어요.
뭐요?
예, 우리 저 사장님은 생미끼를 좋아해서 저봐 큰 거 잡으려고 그냥 아주 그냥 미끼도 그냥 허벌나게 큰 거 다 올라왔어? 있어 없어? 없지? 9월 끊어. 5일 여수 아주 먼 바다. 예, 갈치낚시 나왔습니다. 오늘 월명 전 다섯물 달이 완전히 거의 보름달 가까이 됐습니다. 달이 휘영청 밝고 주위에 배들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. 이렇게 이제 분포가 돼 있고, 갈치는 지금 현재 아주 잘 물고 있고, 예, 달이 있어도 갈치 개체수가 많아 놓으니까 지금 현재 아주 잘 물고 있습니다. 줄 타고 기본 뭐 4마리 5마리 이렇게 줄을 타고 있어요. 이렇게 고기 물 때 부지런히 잡아놔야 되는데 제가 지금 헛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을 위해서. 예, 달이 있어도 고기는 문다, 갈치는 문다. 예, 개체수가 많아 놓으니까. 근데 그 개체수를 잘 찾는 배는 고기를 잡고 못 찾는 배는 꽝이다. 예, 월명 기간이 그렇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예, 좀 선별해서 잘 다니면은 월명 기간에도 갈치는 충분히 잡을 수가 있다. 옛날에는 이 월명이 필요가 없었어요. 워낙 갈치가 이 개체수가 많아서 이래서 많고 이래서. 요즘은 배들이 워낙 많아서 뭐 잡는 배는 잡고 못 잡는 배는 못 잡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채비는 지금 바늘을 제가 자작을 또 했는데 오이라 UV 육면 멀티 장축광 그걸 가지고 도깨비처럼 구슬 하나 끼서 그 채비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예, 줄은 10호줄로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, 뭐 재미가 있습니다. 그런 거 이제 사소하게 그런 거 이렇게 만들어 쓰는 재미가. 예, 오늘은 이제 낚싯대는 5, 6, 2, 6, 2를 세팅을 해서 이렇게 좀 길게 해놨습니다. 예, 달이 있어서 그런가 몰라도 입질은 좀 상당히 간사해요. 저렇게 입질할 때 쭉쭉 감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빼고 빨리 넣고 이제 그게 이제 낚시하는 방법인데, 제가 이제 요거 이제 그 촬영하느라고 예, 그런 걸 이제 조금 소홀히 하는데, 이제 부지런히 해서 고기 좀 부지런히 잡아 놓겠습니다. 오늘도 이제 쿨러를 채워야 되니까 뭐 저 물고 뜨는 건 좀 쓸만한 거죠. 예, 가가지고 저놈을 건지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도깨비를 못 껐잖아, 내가. 지금 도깨비 시간이거든.
게임 시간이야?
밤이 깊었잖아. 밤이 깊으면 도깨비가 활동을 하거든. 응? 형님, 도깨비가 활동을 해. 밤이 깊으면.
에이씨, 자기만 도깨비를 다 하고 있지. 아우, 씨. 밤에 도깨비를 다 잡고, 씨.
하나, 하나. 하나, 하나 믿겠어. 이 바늘 9개씩 다 물어, 다 물어. 한 개 빠졌네. <laughs> 고등어 빠졌다, 빠졌네. 오, 시원해 좋구만. 아씨, 땀나네.
아, 이거 안 되는데. 에이. 네, 같이 올려야 돼.
왜, 도깨비 효과 한 번밖에 없나?
아, 왜 그래?
아씨, 안 빠지네. 나는 빠질 줄 알았는데. 에이씨.
좋다.
빠져버렸어야 되는데. 어? 도망 나간 거는 집 나간 거잖아.
아직 안 갔어.
집 나가는 건데? 이야, 좀 잡다. 에이씨, 또 먹었다. 아이씨.
깔치 오지가 물었구만.
에이, 지랄한다. 62. 또 삼치더라. 아, 에이,
아이씨, 두 마리밖에 안 되네.